아이고 우리 비누 비누 수술 몇 시라고?
내일 10시 아침.
네 10시야? 아이고 배고프겠네.
금식이야, 금식.
좋아 봐봐.
이잖아.
이게 고환인데 어 얘 하나밖에 지금 없는 거야.
하나밖에 없어.
원래 저기 강아지들은 태어날 때 뱃속에 고환이 있는데 이제 크면서 이렇게 쑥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지금 하나 나오고 하나는 지금 요 뱃속 어딘가에 지금 있는 거야.
<laughs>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거 제거 수술하고 배, 배를 갈라가지고 또 이 수술을 해야 되니까 얘 지금 힘들어서 큰일 났네.
지금 저번에 하러 갔다가 잠복고환이라고 6개월까지 기다려보라 그랬는데 안 나와가지고.
음. 이게 지금 6개월 넘었는데 지금 안 나와가지고 지금 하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졸려. 그래서 오늘 씻었지?
음.
이제 샤워 못하니까.
아이고 이 잠복고환이 저기 수의사 수의사 선생님 얘기하는데 이게 7%에 7%. 어? 순놈 강아지들의 7%가 잠복고환이 발생한대. 근데 우리 비누는 7%에 7%에 당첨이 됐네. 아이고 이 새끼 이거 잘생긴 얼굴값 하네. 아이고 이뻐라. 그나저나 이거 수술하면 어떡하냐 이거. 어?
그러니까 이거 배 갈라야 된대잖아. 아파가지고 어떡해 얘.
어? 이거 한 이- 여기 여기 그냥 남자애들은 하루 이틀이면 끝난다는데 얘는 지금 한 2주 동안 이거 아파서 어떡하냐.
그러니까 얘 실내 배분해가지고 똥이랑 오줌이랑 어떡해.
그러니까 산책할 때도 힘들겠네. 그래서 똥하고 오줌 싸야 되니까 산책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오줌만 빨리 싸게 하고 나와야지 어떡해.
음, 음, 어떡하냐.
내일은 뭐 내일 갔 아침 일찍 갔다가 저녁에 태어나니까.
내일 아침에 산책하고 산책 한번 하고 내일 저녁에는 못 나오겠네.
응. 어, 똥 다시 싸게 하고. 모르지 내일 하, 선생님 하는 말씀 봐야지.
음, 내일 선생님한테 보고.
금식이니까 하루 참아도 돼.
내일만 금식이잖아. 내일 아침 어, 수술 끝날 때까지만 금식이잖아.
음.
그러니까 저녁 땐 싸고 하루 정도 안 싸도 되지 않겠어?
아, 이게 뱃속 이게 뱃속에 지금 이제 수술하기 전에 초음파로 정확한 위치를 잡아가지고 거기 이제
수술하고 저녁 때는 못 싸지.
그러니까 위치가 어디인지 모르겠네.
수술한다는데 이게 다행히 가까이 있으면 좋은데 안쪽에 깊숙이 있으면 이거 큰일 났네.
그러니까 아파서 어떻게 비누?
음, 아이고.
아, 영상 보니까 엄청 아프던데 여기. 이거 여기는 이건 데 아니야? 아니고?
아니야, 내 근처, 근처 다 만져봤는데 없어.
만져봐봐. 좀 깊게 만져봐봐.
없다니까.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있어.
아니, 원래 저기 6개월, 6개월까지 기다려서 안 나오면 안 나오는데. 얘는 지금 안 나와. 지금 뱃속에 있어. 그리고 이 뱃속에 있으면은 이게 온도가 이게 고환은 밖에 있어가지고 온도가 차가워야 되는데 뱃속에 있으면은 이게 나중에 암이 된다잖아.
그러니까 얘 비누 7년밖에 못 쓰면 어떡해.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잠복고환 제거 수술을 하면서 중성화 수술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되는 거잖아, 비누.
응. 아, 우리 비누 잘생긴 비누 이세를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빠가 이세 보고 싶은데 너는 잠복고환이라 선택의 여지가 없다. <laughs> 어? 너 저기 암 걸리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아이고, 이 자식. 왜 안 나와가지고. 응? 내가 이게 잠복고환만 아니면 새끼 한번 보고 수술할까 지금 생각했었는데, 아, 이 잘생긴 얼굴에 이세를 봐야 되는데, 아, 진짜 죽이지 않냐?
비누 새끼 보는데. 코 봐, 코.
구독, 아이고, 이게, 아, 턱 봐, 턱. 턱에 살쪘어요.
여기, 여기 살쪘어.
어.
이 완전 좋아요, 이 느낌.
음, 아니, 졸려가지고, <laughs> 만지니까.
만져도 <laughs> 반응도 안 하고 졸려.
어, 목욕하니까 부드럽고 좋네.
응.
냄새도 안 나고. 아, 아유, 깔끔해. 아유, 이뻐라.
아유, 우리 비누 아파서 어떡해요, 이제.
야, 거기, 저기, 저기, 뭐야. 진통제를 좀, 약, 약을 처방해 달라고 그래야지. 며칠 동안은 계속 아프잖아.
그러니까. 낑낑거리더만.
어. 우리 비누는 잘 버틸 수 있지? 아니, 너무 착해가지고, 우리 비누.
아이고, 이뻐라.
하, 생전 짖지도 않고.
응. 의사 선생님도 좋아하잖아, 비누는.
어, 하, 나 이렇게 착한 애는 처음 봤어.
그러니까.
우리 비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응?
이 자식. 아이고, 큰일 났네. 걱정돼 죽겠네.
그러니까.
어?
내일 아프면 어떡해.
이 하루에 두세 번씩 꼭 산책 가서 똥, 똥하고 오줌 싸야 되는데, 이거 나가, 나가지도 못했는데, 큰일 났네. 거, 걸을 수 있나?
어, 내일 금식 어떡해. 곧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음.
걷는 거야 하겠지.
일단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뭐.
그냥 꼬맨다는 거야.
산책을 안 할 수는 없고. 얘는 실내 배변에 절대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얘 절대 여기서 이 패드 지금 몇 달째 똑같은 거 쓰고 있잖아.
어.
보풀 일어난 거 봐, 이거 봐. 너무.
아유, 우리 7% 비누. 아이고, 이 자식.
지금은 졸려. 비누 졸려. 졸린데 계속 귀찮게 해.
이 간단한 수술을 이렇게 힘들게 해서 어떡하냐.
그러니까.
한 2주는 고생할 것 같은데? 한 1주 정도는 고생하겠지?
그러니까 여기 좀 상처 생긴 다음에 여기 배에 이렇게 가른 상처.
아이, 상처야지. 꼬매가지고 한 실밥 풀면 되지. 근데 이제 그거 안 물라고 그러면은 시간이 걸리고.
아파가지고.
여기는 봐봐. 이게 그냥 쭉, 여기만 저기 해가지고 뚝 뜯으면, 음, 금방 되는데, 이 자식은 배를 갈라야 되니까.
그러니까 영상 보니까 뭐 하루면 회복하더만. 그날 산책도 되고.
아이고, 이뻐라. 자, 자. 비누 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푹 자. 얘, 저기, 저기 금식해야 되니까 이따 한 새벽 2시에 좀 맛난 것 좀 주고.
응.
내일 아침 못 먹고. 내일 저녁에, 저녁이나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laughs> 저녁에나
배고프면 못 참는데.
비누 배고픈 거 못 참는데 어떡해.
응? 수술 끝나고 하면 또 맛있는 거 특식 줘야지 뭐.
그러니까.
아이, 큰 거 봐. 아유, 이뻐라. 등치 좋아.
엄청 커.
얘 비율이 잘 돼 빠졌어.
엄청 커, 얘는.